할렐루야. 오늘은 2월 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곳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곳과 몸이 다시 사는 곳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전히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메시아인지를 분명히 밝히라는 그 요구와 그 요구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때를 성경에서 수전절이라고 기록하고 있죠. 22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여기서 수전절은 유대인들이 겨울에 지키는 절기인데요. 이 절기는 구약에서 대대로 내려온 모세의 율법에 해당하는 절기가 아니었습니다. 장막절이나 칠칠절 같이 구약의 조상들이 지켜온 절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새롭게 만들어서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성경에는 다루지 않고 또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또 성벽을 재건한 후에 이스라엘은 또다시 타락하게 되죠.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말라기를 보내셔서 책망하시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떤 선지자도 보내시지 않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약 400년이 지난 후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면서 회개를 선포하고 또 천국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말라기 선지자와 또 세례 요한이 등장하기까지 약 400년의 시간을 신구약 중간시대 또는 하나님께 선지자를 보내지도 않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다 해서 침묵시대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세계를 움직이고 다스리던 제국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새롭게 일어난 헬라 제국이었던 거예요. 이 헬라 제국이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되는데, 그때 헬라 제국의 안티오쿠스 4세가 유대인들의 종교를 탄압하는 정책을 펼치게 되죠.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생각하는 돼지의 피를 성전 제단에 막 뿌립니다. 그래서 성전을 더럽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성전에다가 제우스 신상을 세워놓고는 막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것을 반대하는 이들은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맛다디아라는 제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마카비라는 저항 세력이 일어나서 이 안티오쿠스 4세와 싸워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를 마카비 혁명 또는 유대인들의 독립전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혁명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헬라로부터 독립을 쟁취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라기보다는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당시 안티오쿠스 4세가 다른 나라와 정복전쟁 힘을 쓰는 바람에 정작 이스라엘을 소홀히 하다 보니까 이 조그마한 저항에도 힘을 쓸 수 없었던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이 잠시 헬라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되고 더럽혀진 성전의 제단을 헐고 다시 만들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율법을 낭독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죠. 이 날을 기념하여 수전절이라 명하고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수전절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헬라로부터 독립하여 성전을 정화하고 재봉헌한 기념일을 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도 이 수전절을 지키고 있었던 것인데, 그날에 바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신이 메시아냐고 묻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 당신이 그렇게 우리들의 메시아라고 떠들고 다니는데 그렇다면 당신이 우리가 이전에 헬라의 안티오쿠스로부터 독립을 하고 이스라엘 회복했던 그때처럼 우리 민족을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서 독립을 이루고 우리 이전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의 영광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이냐라고 물었던 것이죠. 이런 질문을 통해서 유대인이 생각하는 메시아가 정치적인 메시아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힘을 가지고 로마에 저항해서 독립을 쟁취하고 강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유대인들이 생각을 바꾸어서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메시아, 정치적 메시아의 틀에 예수님을 몰아갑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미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정치적 해방을 이루는 메시아도 아니고 오히려 자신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안식일의 규례를 어길 뿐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또 하나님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상의 빛이다, 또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백성들을 선동하니까 예수님께 대한 반감을 가지게 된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제거하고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아무리 율법으로 찔러대도 예수님을 죽일 방도가 없는 거예요. 문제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새롭게 생각해낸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려고 한다라고 거짓 고소꼬리를 만들어서 로마의 심기를 건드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에 의해서 정치적으로 죽임을 당하도록 새롭게 음모를 꾸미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그런 목적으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는 막 공격을 하는 겁니다. 먼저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질문을 하죠. 본문 24절 말씀을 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당신 정말 누구냐? 언제까지 무리를 미혹하려느냐? 당신이 그리스도이거든 밝히 말하라 라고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몰아붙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질문이 혹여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묻는 질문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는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자신이 생각하는 정치적인 메시아로 몰고 가서 로마에 반역하는 죄인으로 만들려는 고도의 속셈이었던 것이죠. 당시 로마에 저항하고 로마의 반기를 드는 행위는 그 시대의 가장 큰 반역죄에 해당하는 죄입니다. 사형죄에 해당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에게 이 반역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속셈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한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 심령이 깨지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말씀하셨습니까? 혹시라도 알아듣지 못할까 봐 비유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그들이 쉽게 이해하도록 그들 일상 가운데 경험하는 일들을 빗대어 설명하시기도 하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오셨는지 수백 번 수천 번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그만하면 당신이 누구냐, 정말 그리스도가 맞냐 물을 때가 아니라 그 앞에 엎드릴 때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엎드리기는커녕 진정한 의미에서 묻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진짜 메시아가 맞냐라고 묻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 멸망받을 자의 증거일 뿐이라는 것이죠. 이런 마음으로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대적해서 어떻게 우리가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우리는 엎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정말 맞냐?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냐를 따지고 뒤를 잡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따져서 믿는 것이 아니죠. 혹여 따진다고 더 알아지고 믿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저것 따져보고 선택하는 것은 세상의 보험이나 그렇게 하는 것이지, 신앙은 겸손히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녀가 엄마의 사랑을 따져보고 그가 엄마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부정과 의심, 의혹과 회의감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여전히 의심하고 믿지 않는 유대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드디어 대답하시죠. 우리 본문 25절부터 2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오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미 말했음에도 왜 믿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이미 보여준 증거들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 왜 믿지 않느냐? 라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유대인을 향해서 말씀하시죠. 결국 너희가 내 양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것뿐이다. 다시 말해서 너희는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믿지 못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이 우리의 충분한 믿음의 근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죠. 혹시라도 말씀을 믿지 못하겠거든 말씀만으로 부족하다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모든 일들, 이 모든 것들을 볼 때 이 이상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겠냐는 거죠. 그럼에도 믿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 영혼이, 내 삶이 사탄에게 지배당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주님의 간섭과 도움과 역사가 있었습니까? 주님이 하셨다고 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믿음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내가 주님의 양이 아니라는 것밖에는 설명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의 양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 또 주님께 속한 양이라는 것, 내가 주님의 능력과 권세로 살아가고 있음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냐는 것이죠. 주님이 믿어지고 말씀에 깨달아지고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질 수 있는 것이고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이지 못할 수도 있는데 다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이해되는 이 모든 것이 분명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맞느냐 틀리냐 꼬치꼬치 묻고 따지고 꼬투리 잡는 어리석은 신앙이 아니라 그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믿고 그분이 행하신 일들을 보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뭔가를 보여주면 믿겠다고 하지 마시고 이미 보여주실 만큼 다 보여주셨으니 오늘 내가 주님을 믿게 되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우리를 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때때로 유대인들처럼 우리의 기대와 기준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역사하지 않으신다고 의심하거나 또 더 많은 증거를 요구하며 주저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충분한 증거를 주셨고 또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따져보고 분석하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주님을 믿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신뢰하고 순종하는 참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단순한 지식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날마다 자라고 성숙해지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따라가는 주님의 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